그놈은 흑염룡에서 백수정 문가영과 반주연 최현욱은 술김에 나눈 첫 키스를 계기로 서로를 향한 감정을 숨기지 못하게 된다. 수정은 주연의 진심을 기대하며 밤을 지새우지만 주연은 애매한 태도로 그녀를 혼란스럽게 만든다. 결국 조바심이 난 수정이 키스의 의미를 따지자 주연은 술에 취한 실수라고 말해 그녀를 분노하게 했다. 사실 주연은 키스 당시 기억을 잃어버린 상태였다. 이를 모르는 수정은 주연을 바람둥이라 오해하며 속을 태운다. 한편 주연은 수정에게 남자로서 다가가기 위해 노력한다. 연하남과 결혼한 비서에게 조언을 구한 뒤 자연스럽게 챙겨주는 모습으로 다정함을 어필하고 회사 직원들에게 고급 호텔 뷔페를 대접하며 재력을 과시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매력을 드러낸다. 그러나 이미 마음이 상한 수정은 무덤덤한 반응을 보였고 주연은 실망을 감추지 못한다. 그런 와중에 수정은 홧김에 소개팅을 하게 되고 주연은 씁쓸함을 감추지 못하지만 그룹 후계자로서의 현실을 깨닫고 더 이상 적극적으로 다가가지 않는다. 효선 반효정이 자선 행사에서 주연을 공식적으로 후계자로 선언하면서 주연은 회사를 위해 감정을 억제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는다. 자유로운 삶을 마무리하기 위해 홀로 공연장을 찾은 주연은 그제야 잊고 있던 취중 키스를 떠올리게 된다. 한편 수정은 소개팅남 윤지후 홍종현과 백화점에서 쇼핑을 하던 중 탈의실에서 갑자기 누군가에게 끌려 들어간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주연이었다. 예상치 못한 주연의 등장에 놀란 수정에게 그는 이제야 기억이 났다. 그게 내 첫 키스였다라고 고백한다. 그 순간 밖에서 직원이 문을 두드리며 위기의 상황이 찾아오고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긴장감을 높인다. 감정을 숨겨온 주연이 용기를 내 직진하는 가운데 수정 역시 그를 향한 마음을 자각하게 된다.